메인 캠퍼스
내 고향이고 대형 전문가 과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학위비 성명 허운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학위비 성명 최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성명 서민석 이하 내용은 성명 홍동환 2년 2월 23일 상장 제100 번후회 회장으로서 하원 2008년 2월 23일 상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상장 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08-32호 성적 있어 우수 연구 상장 제2008-37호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경영대학원 총동문회 신장용 회장님 및 총무 이은혜 제39기 부총무 계속해서 석사과정에 대한 1-1085.
아주 좋은 아주대학에서 석사과정을 마치고 학위증을 수여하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학교 당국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는 것이 힘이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는 알아야 지휘를 할 수 있고 알아야 우리가 사회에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저도 회사의 큰 조직의 장으로서 아는 데 대해서 계속 굶주림을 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하고 싶습니다. 이번에 이것이 큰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우리가 그 expert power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회사에서 조직을 거느리고 경영을 하고 또 관리를 하려고 그러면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이번에 이렇게 어렵게 배운 여러 과목을 실제 우리 현장에서 적용하고 또 현장에서 느낀 것을 또 이렇게 우리 지식 체계에 다시 피드백하는 그런 큰 과정을 겪을 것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학교 측에 감사를 드리고 걸맞는 그런 아주인으로서, 영원한 아주인으로서 사회에 큰 공헌을 할 수 있도록 신명을 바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2년이라는 기간이 짧다면 짧을 수 있는데 그래도 큰 뜻을 품고 들어와서 이제 졸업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또 큰 상을 받게 돼서 더욱더 기쁜 것 같고요. 그다음에 함께 동고동락했던 우리 경영일반 37기 수원스터디 여러분들에게 특히 감사를 드리고 싶어요. 지금이 졸업이라는 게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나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내 나름대로의 새로움을 좀 창조하고 싶습니다. 아주 영원하게 아주 MBA에 남아서 끝까지 저희 잘 되는 모습을 좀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졸업하는 모든 사람에게 다 같이 축복이 좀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뭐랄까 행복합니다. 사실 2년 동안에 제 자신이 자랑스럽고 또 제 주변에 우리 남편 그리고 우리 아이들 많이 도와줘갖고 또한 우리 같이 공부한 스터디 동기 여러분들 많이 도와줘갖고 졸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원래 졸업은 저희가 이제 5학기 만에 졸업을 하려고 했었는데 같이 공부하는 사람이 함께 가자, 함께 가는 걸로 해서 그분들 덕분에 같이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고 행복합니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아름다웠던 우리의 추억 기억해. 언젠가 모두 변하겠지만 지금 이대로 사랑했던 친구여.